이 물건들의 공통점 알고 계신가요? 멜로디언, 스카치테이프, 호치키스, 포크레인기. 정답은 상표가 보통 명사가 된 제품들입니다. 특정 기업 제품들이 너무 유명해져 기존 이름을 잘 안 쓰는 케이스죠. 다른 예시로는 이름은 딱히 모르지만 속어로 불리는 제품들도 많이 있습니다. 뭐 굳이 정식 명칭을 알아야 해? 싶지만 알게 되면 아, 원래 이런 이름이구나 싶었던 것들. 당연히 옷에도 이런 상품이 존재합니다. 상표로 불리기 시작한 제품부터 그냥 부르다 보니 이름이 되어버린 것들. 오늘은 이것들의 정식 명칭이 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 많이 보이지만 이름은 잘 모르는 옷들입니다. 이 제품 뭐라고 부르시나요? 맨투맨? 사실 이 옷의 정식 명칭은 스웨트셔츠입니다. 이름처럼 땀을 흡수하기 위해 만들어진 옷이죠. 스웨트셔츠를 설명하기 전에 간단하게 스웨터에 대해 짚고 넘어갈게요. 과거의 옷은 기능을 중시했습니다. 가장 근본적인 기능인 보온을 잡기 위해 사람들은 양털로 옷을 만들기 시작했죠. 세상에는 양의 종류가 매우 많고 지역에 따라서는 양 대신 다른 동물의 털을 사용하기도 하는데, 하지만 이러한 동물의 털로 만든 원단, 우리는 이것을 울이라고 부릅니다. 이 울을 니트 방식으로 짠 옷, 이걸 우리는 니트 혹은 스웨터라고 부르죠. 뭐야? 그럼 니트랑 스웨터랑 같은 거야? 간단하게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죠. 우선 니트 방식의 정의는 실에 고리를 만들어 제작하는 기법인데, 이렇게 말하면 어렵죠? 좀 겉핥기로 이야기해보자면 과거에 손뜨개질로 만들 수 있는 옷입니다. 당연하게 현대는 여러 패턴과 기술의 발전으로 기계로 니트 방식의 옷을 제작하지만 과거에는 직접 뜨개질로 옷을 만들어야 했고, 이러한 기술은 기원 전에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냥 초창기 옷은 사람이 직접 손으로 만들었고 그 방식 중 하나를 현대에 와서 구분짓기 위해 니트 방식이라는 단어를 사용했구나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스웨터는 뭐냐? 당시 울니트의 가장 큰 장점은 옷이 젖어도 보온성을 잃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물이 많이 묻는 추운 직업, 즉 선원들이 울니트를 많이 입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능 때문에 운동선수 역시 울니트를 입기 시작했죠. 땀이 계속 나는데 추우면 안 되니까 땀을 흡수시키며 보온성을 유지하기 위해서였죠. 땀을 흡수시키기 위해 입는 옷, 즉 스웨터는 여기에서 유래되었습니다. 그래서 스웨터는 당시 기술이 발전하기 전에는 니트에 포함되어 있는 옷이기도 했어요. 니트는 기술, 스웨터는 용도를 뜻하는 단어니까요. 그러면 과거 어부들과 운동선수들이 입었던 옷을 울 니트 스웨터라고 불러도 되겠죠? 양털을 니트 방식으로 만들어진 땀옷이니까요. 이렇게 보니까 진짜 별거 아니죠? 운동할 때 입는 대부분의 옷은 땀을 흡수하는 기능뿐만 아니라 세탁이 쉽고 빨리 마르는 재질을 사용합니다. 당연히 울니트는 그러지 못했고요. 체온 보존 목적으로 입었던 울니트는 옷이 무겁고 까끌거리면서 빨래도 힘들고 잘 마르지도 않았어요. 천구백이십 년대 말 대학 미식축구 선수 벤자민 러셀 주니어는 이 옷에 불만을 가집니다. 그래서 당시 여성 옷을 생산하던 아버지에게 더 편한 운동복을 만들어달라 부탁했고, 그렇게 탄생한 옷이 바로 스웨셔츠입니다. 울 스웨터랑 가장 큰 차이점은 당시 여자 속옷에 사용되는 원단, 면을 사용해서 제작했다는 것이죠. 울보다 땀 흡수가 잘 되고 가볍고 편했죠. 이 스웨셔츠는 많은 운동선수들에게 사랑받는데 이걸 본 한 기업이 이 시장에 뛰어듭니다.
그리고 한 가지 차별점이 있는 아이디어를 내는데 스웨트셔츠를 사는 대학 운동선수 팀들을 위해 학교명 혹은 특정 문구를 프린팅해주죠. 당시에는 기술이 발달하지 않아서 하나하나 직접 찍어내는 기술을 썼는데 이 서비스가 대박을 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성장한 기업이 지금의 챔피언이 되죠. 그래서 복각 의류를 좋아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과거 챔피언 스웨트셔츠를 사랑하는 사람이 많이 있어요. 챔피언의 헤리티지가 가장 짙게 들어간 제품이니까요. 챔피언을 필두로 스웨트셔츠 기술이 발전하며 많은 선수들이 운동복으로 입기 시작했고 이 편한 복장을 일반 사람들 역시 입기 시작하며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은 여러 기능성 원단이 개발되면서 스웨트셔츠는 운동복의 용도가 사라지고 현재는 캐주얼한 옷 정도로 남아있게 됩니다. 근데 한국에서는 맨투맨이라는 단어가 더 익숙하죠? 이거는 처음에 한국에 스웨터가 들어올 때 생긴 일인데요. 천구백칠십 년대 스웨트셔츠를 알게 된 성도섬유는 자신들의 기술로 스웨트셔츠를 만들어서 판매합니다. 이때 제품명을 맨투맨 스웨트샤스로 짓는데 이 스웨트셔츠가 유행을 타기 시작했고 사람들에게 맨투맨이라는 단어가 스웨트셔츠를 의미하는 고유명사가 되었습니다. 이 정도면 발음이 힘들어서 맨투맨으로 쓴 거 아닌가? 아무튼 처음 보여드린 이 제품들과 같은 이유인 것이죠. 그리고 한국에서는 이런 케이스의 옷이 하나 더 있어요. 바로 버버리 코트입니다. 카키 색상의 긴 기장의 코트. 이 코트의 정확한 명칭은 트렌치 코트입니다. 이 제품의 이름이 트렌치인 이유도 색상이 카키인 이유도 전부 있습니다. 우선 트렌치 코트의 정의는 개버딘 원단으로 만든 긴 기장의 레인코트인데 개버딘 원단은 단단하고 방수 기능이 있습니다. 이 원단을 만든 사람이 토마스 버버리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버버리의 창시자죠. 그 실용성이 너무나도 뛰어나서 처음에는 이 원단으로 아웃도어 브랜드를 만들려 했는데 영국군이 자신들의 레인코트를 의뢰합니다. 이 코트를 입은 영국군이 보어전쟁과 일 차, 이 차 세계대전을 참전하고 토마스 버버리 역시 옷에 여러 디테일들을 추가하는데 이 과정을 겪으면서 버버리의 코트에는 군인에게 실용적인 여러 디테일들이 추가됩니다. 색상이 카키였던 이유도 당시 군인들의 복장이었기 때문이죠. 당시 전쟁들은 대부분 참호전이었는데 참호가 영어로 트렌치입니다. 말 그대로 참호에서 입는 코트니까 트렌치 코트가 되었다는 게 정론이죠. 전쟁이 끝나고 군인들은 시민이 됩니다. 트렌치 코트 역시 거리로 나오게 되죠. 마치 군대 슬리퍼처럼요. 그리고 이 코트가 인기를 끌기 시작했고 우리가 아는 명품 브랜드 버버리가 탄생합니다. 이 코트는 버버리의 명성으로 전 세계에 퍼지고 한국인 역시 트렌치 코트를 입기 시작하죠. 이 인기에 탑승하기 위해 다른 회사 역시 버버리사의 트렌치 코트를 따라 만들기 시작했고 버버리의 트렌치 코트가 너무나도 유명했기 때문에 모든 카키색 트렌치 코트들을 전부 버버리 코트라고 부르기 시작한 것이죠. 당시 트렌치 코트는 진짜 인기가 많았어요. 많은 아이코닉한 모습도 있었고요. 어떤 이는 홈즈 같은 탐정을 생각하고 또 누구는 총을 숨긴 마피아를 떠올렸죠. 그리고 다른 누구는 변태를 생각합니다. 온몸을 전부 가릴 수 있기에 자신의 신체를 노출하는 변태들 역시 입기 시작했고 그들을 지칭해서 바바리맨이라 불렀습니다. 바바리맨은 영어로 flasher라고 불리는데 한국처럼 특정 제품이 지칭되지 않죠. 멋쟁이 영국 신사가 입던 코트의 이름에 변태들을 지칭하는 단어가 한국에서 쓰인 거죠.
근데 요즘은 바바리맨이 잘 보이지 않아서인가? 대부분의 업체도 사람들도 이 코트를 트렌치코트라고 불러주는 추세이긴 합니다. 심지어 요즘은 바바리 코트라고 불렸다는 거를 모르는 학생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런 사람 있으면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저는 이 사실 알고 엄청 놀랐거든요. 근데 트렌치코트 말고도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다른 이름으로 불리는 코트가 있습니다. 이 귀여운 이름 때문에 아, 학생 때 입는 코트? 라는 인식이 바뀐 것 같아요. 네, 바로 이 제품입니다. 떡볶이 코트이죠. 단추 대신에 달려있는 이 부자재가 떡볶이 떡과 닮았다고 불린다는 설과 학생들이 추운 겨울 이 코트를 입고 학교 앞 떡볶이를 먹어서 생겼다는 설이 있는데, 아무튼 확실히 성인보다는 학생이 생각나죠? 도깨비에서 김고은 배우 역시 떡볶이 코트를 입어서 학생을 연기했어요. 근데 이 떡볶이 코트는 매우 남성적인 옷이었어요. 왜냐하면 군인들과 어부들이 입던 옷이었거든요. 이 코트의 이름 바로 더플 코트입니다. 더플 코트의 더플은 원단의 이름인데 벨기에 시골 도시 뒤펄에서 제작되어 이런 이름으로 불렸다는 설이 있습니다. 참고로 더플백의 더플도 이 더플입니다. 같은 원단을 사용했거든요. 이 원단은 굵은 양털로 만들어져 보온이 잘 되고 방수성이 뛰어났어요. 대신 원단의 특성상 까끌거리는 특징이 있었는데 더플코트의 대표적인 특징 중 하나죠. 물론 현재는 원단의 발전으로 까끌거림이 없기도 해요. 그래서 두꺼운 원단을 사용했다는 특징 말고도 대표적인 두 가지 디자인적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후드가 달려있고 toggle과 frog가 있습니다. 네, 이 잠금장치 이름이 이제 나옵니다. 이 떡볶이 같은 나무가 toggle이고 이 toggle을 결합하는 끈이 frog입니다. 뭐 이름까지 외워야 하나 싶으니까 패스하고 왜 이거를 사용했냐가 중요하겠죠? 바로 장갑을 끼고 쉽게 잠그기 위해서였습니다. 요즘도 겨울에 장갑을 끼면 터치가 안 되니까 특정 과정을 거친 터치용 장갑을 사용하죠. 장갑을 쓰기 위해 핸드폰을 개조할 순 없으니까요. 근데 당시에는 기술이 부족해서 가죽으로 만든 장갑에 실용성을 주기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두꺼운 가죽 장갑을 낀 상태로는 코트의 단추는 잠그기 힘들었습니다. 백자켓 후크처럼 옷의 부자재를 보면 장갑을 낀 상태에서 편한 결합 장치들이 있는데 toggle과 frog도 그중 하나인 것이죠. 이 특수한 장치가 이 제품들을 상징하는 디자인으로 남은 것이죠. 또 다른 아이코닉한 디테일, 후드입니다. 당시 선원들을 위해 제작한 코트인 만큼 보온과 방수를 위해서 제작되었죠. 특히나 원단 특성상 효과가 뛰어났다고 해요. 이 좋은 제품을 영국 군인이 놔둘 리 없죠. 영국 해군들이 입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영국 지상군들은 트렌치코트를, 영국 해군은 더플코트를 입기 시작한 것이죠. 전쟁이 끝나고 영국군은 물자를 정리하는데 이 더플코트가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이 잉여 제품을 모두 판매해버리는데 특히 학생들과 히피들에게 사랑받습니다. 아마 군인의 잉여 물자를 판매한 거니까 값이 싸고 실용적이라 그랬을 거예요. 근데 전 더플코트가 주는 특유의 캐주얼한 매력이 다른 코트가 주지 못하는 느낌을 준다고 생각해요. 만약 입어보고 싶은 더플코트가 있는데 너무 애 같아서 좀 그런가 싶으셨다면 전 도전하는 걸 추천드려요. 더플코트는 근본적으로 바다 냄새나는 남자들의 옷이었거든요. 여러분에게는 이 옷들이 이제는 어떻게 다가오시나요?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